행사 시작에 앞서서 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혁신벤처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성
좀 보시는데 좀 불편하진 않으셨나요?
저희 센터에서 지원할 수 있는 뭐 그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어 여기 참가하신 그 스타트업 그 기업들이 더 성장하고 scale up 할 수 있는데 저희 센터도 어 최대한의 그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그 그동안에 일궈오신 성과를 잘 그 발표해 주시기를 어 기대하겠습니다.
스마트
에이치알비는 같이
지금
지스타.
그 발보를 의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창조경제센터에서는 지역적으로
일본 어, 선진사 대비 저희 티씨엠에스 개발자 구조사까지 다양하게 확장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총 누적 투자 금액이 사십육억 원이.
저는 제 티씨엠에스에서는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제 저희 회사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적시적소에 그 알맞은 이제 정책 자금과 그리고 어, 관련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저희가 빠른 성장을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.
에이치디 디스플레이로 해서 디스플레이의 도면이라든가 기존의 리얼웨어사 제품을 대체하는 걸로 해서 어, 협의를
뛰어난
저희가 좀 그린뉴딜 유행할 수 있는 방향으로
그리고
노력을 많이
혁신 참여하고 승인되는 과정인데요. 지금은
우리 기업분들이 사실은 투자나 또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속 성장 가능할 수 있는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전략적이고 구체적인 어떤 마켓 플랜, 어, 매출 플랜이나 영업 플랜을 갖고 계셔야 될 건데, 어, 이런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 또 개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또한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